네, 이 수요 예배 가운데 모두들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특별히 고등부 우리 친구들이 많이 참석했는데요. 우리 먼저 격려의 박수를 한번 할까요? 이제 수련회, 수요 예배까지 수련회라 합니다. 네. 우리 앞뒤 여자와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어, 이천이십일 년도가 시작되었지만 그래도 이제 어, 구정설이 있기 때문에 인사를 잠깐 나누었습니다. 성도는 수업중입니다. 성도는 수업 중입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배움에는요, 끝도 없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사람은 어, 배움에서 시작해서 배움으로 끝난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무엇인가를 배우고 또한 우리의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 어떤 무언가를 배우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학교에서 학생으로 어, 무엇을 배우든지, 그리고 삶의 현장에서 어떤 것을 배우든지, 책을 통해서 어떤 사람을 통해서든지 간에 사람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이렇게 저렇게 무엇인가를 배우면서 일생을 살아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평생 학습이라고 해서 평생 교육원이 많이들 있습니다. 저희 북구에도 있고요. 시 도시마다 구마다 그렇게 평생 교육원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할 것 없이 자신의 배움에 대한 이 열의만 있으면, 열정만 있으면 누구든지 신청을 해서 배우고자 하는 그 욕구들을 채울 수 있는 것이죠. 그만큼 예전과는 다르게 요즘은 이 사람들이 이 배움에 대한 욕구들이 많아졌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배우지 않으면 우리의 삶에서 정말 인간다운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해도 또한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배움을, 배움을 통해 우리는 인간다운 삶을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배움에서 중요한 사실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먼저는 무엇을 배우냐이고, 또한 한 가지는요, 누구에게서 배움, 즉 가르침을 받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무엇을 어떻게 배우느냐, 누구에게 어떻게 가르침을 받느냐가 한 사람의 인생을 좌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잘못된 그런 가르침을 받고 자라게 되면 차후에 그 영향력들이 어른이 되어서까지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얘기하죠. 학생들에게 배울 수 있을 때 배워둬라. 학생 때가 가장 좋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번 얘기해 줄까요? 우리 아이들한테. 배울 때가 가장 좋다. 학교에 다닐 때가 가장 좋다.
무슨 말이에요? 가장 싫은데요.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배운다는 것은, 학생이란 것은 참 가슴 설레는 일인 것 같습니다. 이 배움이라는 것이 어릴 때 또 학창 시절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배움이라는 것은 평생 이어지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도 그러합니다. 성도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난 다음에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성도에게도 배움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는 현장이 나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많은 설교를 통해서 들었던 그 강풍을 잠잠케 하는 사건을 보게 됩니다. 바람과 바다를 잠잠케 하시는 그 사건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구원받은 성도로서 평생 배움의 삶을 살아감으로 성도다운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이 결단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는 성도에게는요, 지속적인 배움이 필요합니다. 성도에게는 지속적인 배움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이전에 무리를 향해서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정말이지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날이 저물 때까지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선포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삼십오 절의 말씀 보시면 그날 저물 때에 라고 하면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라고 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이 저물 때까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무리들에게 가르치셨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배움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는요, 이 배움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날이 저물 때까지 이들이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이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모였듯 우리 성도 또한 이 배움에 대한 열정 또한 그러해야 되는 것이죠. 어, 지금의 코로나로 인하여서 이 말씀에 대한 배움이 조금 식은 듯합니다. 그런데 이 유튜브라는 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말씀을 접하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다시금 우리가 그 말씀에 대한 배움의 열정들이 다시금 살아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덕천제일교회도 이제 올해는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선포하신 것처럼 어떤 일이 있어도 삼월부터는 양육학교가 개강이 됩니다.
온라인상으로 비대면으로든 어떻게 어떤 통로를 통해서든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한 가르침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고자 하는 것이죠. 축복합니다. 개강이 될 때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성도들 간의 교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또 유튜브를 보면 요생남이라는 것이 아시죠? 요즘은 요리가 참 많이 유행합니다. 이 유튜브를 통해서 요리를 하지 못하는 그런 남자들이 요리 잘하는 그러한 남자로 변신하는 그런 경우도 보게 됩니다. 아무튼 이 코로나 시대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더욱더 배움에 대한 열정을 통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의 배움이 더욱더 넘쳐나시기를 다시 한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이 저물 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하십니다. 무리에서 분리시켜서 제자들을 따로 불러 가르치시기 위한 예수님의 숨은 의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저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저편이라는 것은 배를 타고 가야 할 그 목적지가 있다는 것이죠. 목적을 두고 가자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런 일들이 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물론 본문의 정황으로 볼 때 예수님께서 늦게까지 가르치신 사역을 통해서 피곤해 하셔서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하신 이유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단지 육신의 피곤함으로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분명 제자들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치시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로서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성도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거나 그 말씀에 대한 열정이 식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배움에 대한 열정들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에 보시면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무리들의 열정을 한번 보십시오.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따라서 배를 가지고 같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말씀을 하나라도 듣기 위해서 그들이 배를 타고 이 무리들이 쫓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성도들에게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이 무리들 못지않은 열정들이 있기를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요, 지속적인 배움에 대한 열정이 필요합니다.
내가 주님의 제자가 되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계속적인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성도는 주님의 제자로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그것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것이죠. 지속적인 것입니다. 계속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일평생 동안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을 수 있을까요? 먼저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읽고 그 말씀을 곱씹고 묵상하고 암송하면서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펴서 똑같은 말씀 또 읽고 묵상하고 그것을 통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매일매일 이 일들을 지속해야 합니다. 구원받는 성도가, 성도가 해야 하는 이 성도로서의 의무인 것이죠. 아시는 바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성도의 삶의 지침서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가르침에 담겨있는 이 성도의 삶의 기준인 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읽고 듣고 묵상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성도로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 평생토록 가까이 함으로 살아가겠다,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고 다짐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평생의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는 자가 성도인 것이죠. 그래서 시편의 기자가 이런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시다라고 시편의 기자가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또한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해 백이 세, 백이 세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백두 살, 백이 세 된 연세대 철학과 명예교수인 김형석 교수님에게 한 기자가 인터뷰하면서 물었다고 합니다. 백 세까지 건강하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려면 무엇이 가장 중요합니까? 라고 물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 교수님이 이러한 대답을 했습니다. 사람은 항상 공부를 해야 합니다. 뭐든지 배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신이 늙어버립니다. 사람들은 몸이 늙으면 정신이 따라서 늙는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아닙니다. 자기 노력에 따라 정신은 늙지 않습니다. 그때는 몸이 정신을 따라옵니다. 성도 또한 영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는요, 지속적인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배움을 놓지 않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가르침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배워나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에게는요, 현장에서의 배움이 필요합니다. 현장에서의 배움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서 큰 강풍을 만나게 됩니다. 큰 강풍이 일어나 물결이 배에 부딪혀서 배 안에 물이 들어올 정도로 가득 찰 정도로 되었습니다. 제자들의 정말 이제 큰 위기가 다가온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에게 위기가 온 것입니다. 예수님께 가르침을 받고자 따랐던 제자들은 생명의 이 위협을 받는 인생 최대의 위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성도에게도요, 인생의 위기가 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에게 위기가 찾아오는 것이죠. 때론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러한 위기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믿으면 소위 만사형통의 삶, 즉 막힌 길도 뚫리고 떨어지는 낙엽도 피하는 줄 알았는데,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가 되니 더 많은 인생의 위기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예전에는 경험해 보지도 못한 일들을 또한 경험하게 됩니다. 그뿐입니까? 성도로서 예수님 믿는다라고 해서 감수해야 되는 일들이 많아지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희생해야 하는 일들도 많아지는 것이죠. 인생의 강풍들을, 강풍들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 해야 하는 걸까요? 왜 나에게 이러한 인생의 강풍들을 만나게 경험하게 하시는 걸까요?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 예수님 믿으면 강풍이 아니라 순풍을 만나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이 무슨 일입니까? 예수님께서 함께하는 제자들에게도 순풍이 아닌 강풍을 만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이 강풍 가운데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주무시고 계십니다. 강풍이 일어나 배 안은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십니다. 주무시고 계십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삼십팔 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마치 예수님께서는 이 풍랑과 아, 전혀 상관이 없는 듯 정말이지 평온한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생명이 위태한 제자들이 평온하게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우자 그때서야 결국 일어나신 것이에요. 아니, 강풍이 일어나자마자 당장에 일어나셔서 자신들에게 어떻게 해줄 것을 기대했지만 주무시는 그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은 어떠한 반응을 했을까요? 저는 한번 상상해 보았습니다. 말씀에는 없지만 제자들이 어떤 생각을 했는지. 아, 예수님이 많이 피곤하신가 봐. 그냥 평온했다. 두 번째는 이분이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메시아시다. 분명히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이시다 라고 믿었다.
말도 안 돼. 이 상황에서 주무시고 계시다니. 우리를 인도할 분이 맞나? 우리가 믿고 따를 만한 분인가? 의심했다. 이와 같이 그 위기의 순간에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우면서 별 생각이 다 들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면 어떤 생각들이 드시겠습니까? 믿고 따르면서 예수님께서 해 주실 줄 믿습니다 라고 하면서 같이 평온한 마음으로 강풍이 일어나고 있는 배 한가운데 계실 것입니다. 아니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정황처럼 어찌할 바를 몰라 제자들이 우왕좌왕하면서 결국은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우시겠습니다. 이 강풍의 현장은 우리의 삶의 현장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삶의 현장으로 데리고 가셔서 그들에게 가르치시고자 하시는 바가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의도한 바가 있다는 것이에요. 성도에게도 그러합니다. 성도의 삶은, 삶에는요, 우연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 믿고 따르는 성도로 이와 같은 위기가 있는 불완전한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본문의 사건은 강풍의 배 안에서의 예수님의 특별 수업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을 훈련시키시기 위한 현장 학습과도 같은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로서 어떻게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지금도 성도는 수업 중인 것이죠. 결국 잠에서 깨어나신 예수님께서는 바람을 꾸짖으시면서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십니다. 그러자 거짓말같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주의 성도들과 함께 하십니다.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며 주관하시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와 함께 하십니다. 그 사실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삶의 현장 가운데 위기의 순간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때로는 건강을 치세요. 건강의 문제를 통해서 너의 생명이 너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에게 달려있다라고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이 관계의 문제를 통해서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관계의 문제에 있어서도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물질적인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위기 가운데 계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시기 위한, 그것을 통해서, 물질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나의 삶에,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누군가 보여주시기 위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현장 가운데로 이끌어 가시는 현장 수업인 것입니다. 사람은 삶에서 배우지 않으면 오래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배운 것은요, 하루도 가지 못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대신에 삶으로 배운 것은 평생 간다라고 합니다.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라는 또한 말과 같이 우리의 삶에 배어있는 습관과 행동은 평생 가는 것이에요. 인생의 연수를 무시 못하듯 신앙의 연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신앙의 현장에서 체득한 신앙의 삶 연륜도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이렇게 묻고 합니다. 어떤 연세 많으신 분을 향해서 연세를 묻기 좀 그러면 몇 학년 몇 반이십니까? 한번 옆에 분에게 가면 여쭤볼까요? 몇 학년 몇 반이십니까? <laughs> 저는 뭐 육 학년 몇 반입니다. 칠 학년 몇 반입니다. 그러면 그만큼 그분의 신앙의 연수, 인생의 연수가 연륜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언제부터 신앙생활 하셨습니까? 라고 우리는 묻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삶의 현장을 통해, 신앙의 현장을 통해 하나님 되심을 알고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면 성도는 삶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깨닫게 되는 배움 가운데 있습니다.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자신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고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에서 경험한 하나님을 고백하는 고백의 성경에 구구절절 나와 있는 것이죠. 시편의 기자는 이러한 것을 고백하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의지시요 라고 하는 그런 시편의 기자의 고백을 우리는 보고 읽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삶의 현장에서 배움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에 대한 이러한 고백들이 흘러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보면요, 성도에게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성도에게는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강풍을 잠잠하게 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사십 절에요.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이 강풍을 통해서 통해 믿음에 대해 가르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배워야 할 것은 바로 믿음이었던 것이죠. 우리 성도에게도 그러합니다. 우리가 평생 배워야 하는 것 또한 이 믿음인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삶 가운데 우리 성도에게 필요한 것 또한 이 믿음의 삶인 것이죠. 성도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믿음이 수반된 행동이 필요한 것입니다. 야고보서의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요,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믿음이 있다라고 하지만 행함이 없는 믿음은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지만 결국 가서 우리의 믿음이 없음이 드러나게 된다면 지금까지의 모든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때에 뭐라고요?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경고의 말씀 통해서 우리는 되새겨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잘 보십시오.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아닌가요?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아닌가요? 사십일 절에 보십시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라고 합니다. 정말 이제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지만 혹여나 불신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우리가 평생 주님을 알아가고 말씀을 지속적으로 배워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 제대로 경험하지 못한 제자들의 모습이 혹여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가 누구이기에, 지식적으로는 알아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다는 알아요. 그런데 삶의 위기가 막상 다가오니까 건강의 문제가 찾아오고 관계의 문제가 찾아오고 그리고 물질의 문제 등등 기타 등등 인생의 생명을 위협하는 그러한 위기들이 다가오니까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그가 누구시기 의심을 하고 하나님께 돌아서는 경우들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심에 섞인 하나님에 대한 무지가 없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결국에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믿음, 믿음인 것이에요. 처음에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통해서 우리가 영접했지 않습니까? 결국에도 우리의 신앙의 삶 가운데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배우기를 원하시는 것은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지 못합니다. 신앙의 선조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조들은 모두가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의 인물들을 보십시오. 모두가 하나같이 믿음의 인물들이었습니다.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성경은 하나같이 믿음의 역사들의 이야기지 않습니까? 믿음의 사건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믿음의 역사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성도에게 필요한 것은요, 뭐라고요? 믿음인 것입니다.
강풍의 배 안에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자 했던 것도 바로 이 믿음이었던 것이죠. 믿음을 가르치시고자 하신 예수님의 특별 수업이었습니다. 우리 성도에게 또한 지금도 이 믿음의 수업을 하고 계십니다. 강풍과 같은 위기의 어려움 속에서 어떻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찬송가 삼백이 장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라는 찬송가에 그 삼 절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아직 안 치셔도 돼요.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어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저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은 신앙의 깊은 세계를 경험해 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이 자그마한 시련과 환난에도 쉽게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보호하심과 사랑하심을 믿고 내 주 예수 은혜 바다로 배 띄워 주님께서 예배해 놓으신 은혜의 바다를 누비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의 코로나라는 큰 강풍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보고 계시는 것이에요. 우리의 믿음의 행함들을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모두가 힘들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강풍과 같은 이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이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는 그 주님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분께서 해결하실 것입니다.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은혜의 바다 향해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그 은혜의 수업 받으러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도는 지금도 수업 중입니다. 이게 우리 고등부 아이들, 학생들만 학생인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수업 중인 것이에요. 구원받았다는 것으로 수업에, 수업이 마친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성도로서 어떻게 하면 성도다운 다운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것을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도다움을 지속할 수 없습니다. 장담할 수 없어요. 성도다움을 지속할 수 있는 것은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말씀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인 것처럼 현장이 없는 신앙은 죽은 신앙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하면 믿음으로 살아가며 믿는 성도로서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한 실천하는 삶, 실천하는 믿음의 삶, 그리고 신앙의 삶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강풍 가운데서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그들에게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우리 평생을 다해 은혜 바다를 향해 믿음으로 나아감으로 강풍 속에서도 도리어 우리 하나님에 대해 알아감으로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여기에 모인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